냠냠냠냠냠냠냠. 요놈 잡아라. 5, 8, 5, 8, 9, 5, 9, 9, 10. 오, 잘한다. 11. 어이, 잘한다. 12, 5, 14, 14. 우와. 우와, 잘하는데. 우와, 우리 잘한다. 우와, 우리 또 <laughs> 잘하는데. <laughs> 오, 우와, 잘하는데. 오, 잘한다. 도겸, 이야, dokyum이 잘하는데. 우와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야, 우리 dokyum이 잘한다. 이야, 우리 dokyum이 잘하는데. 5, 19, 20. 오, 박수. 22, 5, 22. 깜짝, 깜짝, 깜짝. 깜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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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. 깜짝, 깜짝, 깜짝. 아, 깜짝.